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1월 19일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새로운 세일 정보 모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어저께 예고해드렸다시피 에센스 사이트 그리고 박선 사이트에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여러가지 제품들 재입고됐습니다. 아직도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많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컬티즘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습니다. 여러가지 자켓 종류들 25% 세일 가능하고, 데우스 제품이라든지 아페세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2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매치스 패션 사이트 정기 세일 시작돼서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리버티런던 사이트 같은 경우도 최대 40%까지 세일되고 있고, 향수 종류들 같은 경우는 15%로 세일폭 커졌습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리지 않은 다양한 제품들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스터 포터 프라이빗 세일 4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계속 확인해 보셔야지 되는 게 이전에 세일 적용되지 않던 계정에도 여러 계정 프라이빗 세일 풀렸으니까 자주자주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마샵 사이트에 구찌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태그호이어 제품이라든지 디올선글라스, 남성분들 명품 지갑 등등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 산드로 그리고 마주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 전체 40% 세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기 있는 불꽃 스니커즈 같은 경우 말도 안 되는 초특가 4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미국 코치 아울렛 사이트 같은 경우도 최대 70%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습니다. 백컨트리 사이트 같은 경우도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돼서 정상가 제품들 같은 경우 20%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노스페이스라든지 아크테릭스, 파타고니아 제품 등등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띠어리 아울렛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마찬가지로 시작돼서 최대 80%까지 세일되고 있고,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V7 fluffy head HEPA 필터 적용된 청소기라든지 맥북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고, 드릴 세트, 마키타 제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사이트에 세그웨이 나인봇 드리프트 제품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애플 에어팟 프로 제품 현재 190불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제품들 구입하기는 조금 힘든 사이트지만 코스트코 사이트라든지 베스트바이 사이트에 역대 최저 가격으로 나왔으니까 가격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할인 코드도 전부 다 아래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 후기 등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받아갈 수 있고, 그리고 인스타그램 등 여러 SNS 사이트에도 세일 정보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팔로우 하시고 빠른 세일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지금 이 영상은 하나카드 해외 직구 라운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해외 직구 라운지 링크 있는데 링크 클릭해서 보시면 하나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을 수 있는 모든 직구 사이트도 할인코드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외 직구용 카드 찾으시는 분들 하나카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 해외 직구 라운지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나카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구입하시기 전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반드시 어떤 세일이 있는지 확인하신 후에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그리고 팍선 사이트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예고해드렸다시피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재입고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판매되지 않았던 여러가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긴팔 제품이라든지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아무 표시 되어 있지 않지만 3장에 100불 정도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라운지 팬츠라든지 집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운동할 때 입으면 좋은 레깅스 같은 경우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맨투맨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 같은 경우는 남녀 공통 제품이기 때문에 사이즈 맞으시면 여성 제품에서도 구입하시면 되고, 그리고 에센스 사이트 오늘부터 피어오브갓 제품이라든지 그리고 피어오브갓 제냐 콜라보한 여러가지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자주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신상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신상 제품 출시했을 때 계속해서 이곳에 업데이트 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센스 사이트 아직도 프라이빗 세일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어저께 영상 자세하게 올려드렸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에센스 사이트 프라이빗 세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로그인 하시는 경우 위 프라이빗 세일로 입장이 되었다고 표시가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팍선 사이트에도 어저께 설명드렸다시피 여러가지 제품들 재입고됐습니다. 에센스 사이트보다 훨씬 더 많은 제품 입고됐었는데 많은 분들 구입하셨는지 모르겠고 지금 들어가서 보셔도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남아있습니다. 반팔 티셔츠라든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도 사이즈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티셔츠 종류들 3장에 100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반바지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아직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놓치신 분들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대량으로 입고됐을 때는 많은 분들 취소도 하기 때문에 며칠 동안은 계속해서 취소되는 스탁들 올라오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셔야지 되겠습니다. 솔드 아웃이라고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들어가면 제품 있는 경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사이즈 맞으시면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번에는 굉장히 특이하게 토트백이라든지 더플백 이런 것도 들어와 있는데, 더플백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에센스 사이트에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구입을 했으니까 나중에 제품 오면 한번 리뷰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컬티즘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티즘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돼서 여러가지 자켓 종류라든지 특정 브랜드들 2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독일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따라하시면 쉽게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80유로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무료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환전했을 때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이트 EMS로 제품 보내주기 때문에 150불 넘는다고 하더라도 관부가세 복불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10분 정도 받아보시면 두세 분 정도만 관부가세 부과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오는 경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앞에 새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면 이런 청바지 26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반드시 로그인 하시고 한국 설정 하신 후에 로그인 하신 후에 이렇게 리프레시 하시게 되면 26만원짜리 청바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22만원으로 바로 떨어집니다. 요 금액에서 25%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로그인 하시고 둘러보셔야지 될 것 같고, 앞에 새 제품들 전부 다 25% 세일 가능해서 보여드린 이 사이트는 여러가지 청바지 종류도 포함되고 있어서 청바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뿌띠 스탠다드 제품 20만원 안쪽으로 떨어져 있는데 25% 많은 세일이기 때문에 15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아페쎄 제품들 이곳에서 가장 많이 구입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데우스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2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25% 세일 적용받을 수 있는 여러 브랜드 있습니다. 아래쪽에 전부 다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자켓 종류들 전부 다 25% 세일 가능한데 패딩 종류들도 여러 개 포함되고 있어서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메종 키친의 제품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나이젤 카본 제품들도 전부 다 25% 세일 받을 수 있고, 밀리터리 서플러스 제품, 야상 제품들 이쁜 제품들 많습니다. 이스트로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들 굉장히 이쁜데 25% 세일 받을 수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다 보면은 바버 자켓들도 여러가지 포함되어 있고, 엔지니어드 가먼츠 제품이라든지 바라쿠타 제품 등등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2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매치스 패션, 현재 정기 세일 시작돼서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어저께까지만 해도 프라이빗 세일이었는데 현재는 일반 계정에 전부 다 열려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매치스 패션 사이트 같은 경우 250불 이상 주문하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되고 관부가세 150불 이상 구입하시면 부과되는데 사이트 내에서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몇몇 가지 제품들 뽑아봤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데님 야구 모자 같은 경우 40% 세일돼서 74,000원 정도에 구입 가능하고, 그 외에도 아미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여러가지 후디 종류를 비롯해서 반팔 티셔츠, 토트백 등 다양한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버버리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베트멍 제품을 비롯해서 마르니 제품이라든지 버버리 아페쎄, 메종 키친에 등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최대 50% 세일이기 때문에 아주 가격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숨겨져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보물찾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명품 제품들 굉장히 많이 판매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일반 계정에 풀렸을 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에핑엄 다운 코트 같은 경우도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100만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 빠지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모노그램 숄더백 같은 경우도 40%나 세일돼서 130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여성 제품들 세일 전체 페이지도 들어가셔가지고 자세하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리버티 런던이라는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 의류 종류들 최대 40%까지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는 향수라든지 화장품 종류들 10% 세일됐었는데 현재는 15%로 세일폭이 커졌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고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미 티셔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고 48파운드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40% 세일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아미 제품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야구 모자 같은 경우도 40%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미 맨투맨 같은 경우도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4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요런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포함되고 있는데 요런 빅 폭스헤드 제품들도 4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고 이전보다 세일되는 제품들 훨씬 더 많아졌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자벨마랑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 종류들 아주 인기 많은 제품인데 40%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향수라든지 화장품 종류 같은 경우도 15%로 세일폭 커졌습니다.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바이레도 제품이라든지 이솝 향수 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스터 포터 프라이빗 세일 시작돼서 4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가셔가지고 프라이빗 세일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분들에게만 세일이 제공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특별한 할인 코드 없이 장바구니 이렇게 담으시면 보시는 것처럼 40% 세일 자동으로 적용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스터 포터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모든 가격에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DHL 빠른 배송으로 무료로 배송해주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보여드린 금액에서 40%만 세일 받으시면 그 금액이 최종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아직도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프라이빗 세일 같은 경우 굉장히 소수의 분들만 구입이 가능했었는데 현재는 많은 분들에게 오픈됐으니까 다시 한번 접속해 보셔가지고 프라이빗 세일 적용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대리구매 요청하시는 분들 많은데 대리구매 해드릴 수 없습니다. 이전에 한번 해드렸는데 제가 며칠 동안 매달려서 구매만 해드려야지 되기 때문에 요즘에 세일 정보들이 워낙 많아서 해드릴 수 없게 됐다는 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기다리시면 계정이 전부 다 풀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대신 구매를 해드리면 다음번에도 이런 프라이빗 세일 나오면 그때도 입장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계정으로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톤아일랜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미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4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도 들어가서 보시면 여러가지 스카프 종류들 40% 세일 받을 수 있고, 아크네 스튜디오 맨투맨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포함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나이키 ACG 제품이라든지 NRG 제품들 전부 다 포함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남성 제품들 프라이빗 세일 전체 페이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천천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요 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디자이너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디자이너 클릭해서 보시는 형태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조마샵 사이트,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ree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미국에 위치한 시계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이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구찌 제품도 현재 여러가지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구찌 라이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544불까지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사이즈 맞으신 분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찌 띠로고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여기 아래쪽에 이쪽 부분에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으니까 구찌 라이톤 스니커즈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구찌 벨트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현재 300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여러가지 벨트 종류들이 있으니까 클릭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구찌 전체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카드 지갑이라든지 지갑, 핸드백 종류들, 스니커즈, 구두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저께 설명드렸다시피 태그호이어 35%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태그호이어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태그호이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200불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관부가세 18% 계산하시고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남성분들 명품 지갑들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코치라든지 버버리, 발렌시아가, 몽블랑, 구찌 등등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초특가로 저렴한 제품들 여러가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지갑 종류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올 선글라스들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 100불이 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디올 선글라스 다양한 제품들 88%, 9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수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저께 조말론 향수 세일되는 곳 물어보신 분들 계셨는데 조말론 향수 여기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41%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말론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향수 종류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향수 같은 경우는 60ml 넘게 구입하시면 무조건 관부가세 부과됩니다. 가격에 상관없이 60ml 넘어가면 관부가세 발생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사이트에서 구입하신다고 하더라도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향수 종류 등은 무조건 관부가세 부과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마샵 사이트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모아져 있는 페이지입니다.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모든 제품들 이곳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있으시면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산드로 미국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마주 미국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 중 최대 세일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고 사이트 전체 40% 세일됩니다. 이전에 세일되지 않았던 제품들도 40% 세일 받을 수 있어서 초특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린 요 플레임 스니커즈 같은 경우 세일이 원래 적용이 잘 안됐던 제품인데 현재 40% 세일돼서 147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불꽃 스니커즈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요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성분들 신발 아니고 남성분들도 많이 신는 신발이니까 꼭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드로 남성 제품들 40% 세일되고 있어서 요런 코트 종류라든지 다양한 자켓 종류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산드로라든지 마주 브랜드 한국 백화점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이고, 요런 코트 하나 구입하시는데 100만원 돈 주셔야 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관부가세를 지불한다고 하더라도 40%나 세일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남성 제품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드로라든지 마주 브랜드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이 입고 나와서 요즘 굉장히 핫한 브랜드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주 사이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40% 세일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일한 계열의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할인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마주 사이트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치 아울렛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치 아울렛 현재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맞아서 최대 70%까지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처음 가입하실 때 생년월일 입력하는 부분에 생년월일을 오늘 날짜로 입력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구입하실 때 할인코드 birthday 입력하시면 10% 추가 세일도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대 70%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코치 아울렛 사이트 같은 경우는 구입이 그렇게 쉬운 사이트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VPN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IP 우회하셔야지 되고, 카드 만약에 결제 안 되시는 분들은 여러 카드 시도해 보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배송대행지로 잘 나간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캔버스 토트백 같은 경우 99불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10% 세일 받으시면 80불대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다른 곳에서 구입할 수 없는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분들 가지고 다니면 좋을 요런 제품 같은 경우도 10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요런 백팩 종류들 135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백컨트리입니다. 백컨트리 사이트, 아웃도어 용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입니다. 현재 백컨트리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돼서 여러가지 정상가 제품들 20% 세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위쪽에서 Join Now 부분 누르셔가지고 가입하시고 20% 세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시작됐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타고니아 제품 구입이 굉장히 어려운 사이트인데 파타고니아 제품이 아닌 아크테릭스 제품이라든지 노스페이스 소렐, 백컨트리 제품 같은 경우는 배송대행지로 제품 잘 나가니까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아크테릭스 요런 다운 자켓 같은 경우 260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아웃도어 용품들 살로몬 제품 지금 보여드린 요런 제품들 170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아웃도어 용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타고니아 제품, 신칠라 제품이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는데 파타고니아 제품 같은 경우는 구입이 쉽지 않은 그런 사이트입니다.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지만 만약에 파타고니아 제품 구입하신다고 하신다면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 되고, 카드 잘 결제되지 않습니다. 여러 카드 시도해보시고 구입하셔야 되고, 그리고 꼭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성공 후기 읽어보신 다음에 구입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아웃도어 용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띠어리 아울렛 사이트. 현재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돼서 여러가지 제품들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puffer 자켓 60%나 세일돼서 238불 정도에 구입 가능하고, 최대 80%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맨 아래쪽 부분 내리시면 이메일 sign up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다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면 15% 할인코드 날라오고, 그 15% 할인코드 적용시켜서 지금 보여드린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 받으시거나, 아니면 아래쪽에 친구 추천 25불 할인코드 받는 링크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25불 할인 쿠폰 받으셔가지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25불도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15% 25불 중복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저렴한 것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운코트 같은 경우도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두 가지만 뽑아서 보여드렸는데 이전보다 세일되는 제품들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여러가지 셔츠 종류들, 지금 보여드린 이런 코트 종류들이라든지 가격 초특가로 좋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캐시미어 코트 같은 경우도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다고 하더라도 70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원래 원래 가격 잘 아시다시피 200만원 돈 주저지되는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최대 80%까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 받아서 초특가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베이에서 판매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슨 V7 fluffy head 적용된 제품이고 HEPA 필터 적용된 제품인데 현재 199불 99센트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보통 이 정도 가격 나오면 많은 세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여드린 요 금액에서 블랙프라이데이 때는 추가 세일됩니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 그때는 재고가 있을지 없을지는 장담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보여드린 요 제품 200불 안쪽으로만 떨어져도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저렴한 제품입니다. 현재 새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보여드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마룻바닥이라든지 타일바닥 등에 용이한 fluffy head 적용된 제품이고, 그리고 뒤쪽 부분에 HEPA 필터 이렇게 적용된 제품이어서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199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린 이 제품 한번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현재 199불에 판매되고 있고 관부가세 없고 배송대행지 비용 대략 20불 정도 잡으면 되기 때문에 219불이 최종 금액입니다. 1100원 정도 곱하면 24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맥북 제품들, 오픈박스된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애플 맥북 프로 13인치 i5 16기가 512기가 SSD 들어가져 있는 제품, 올해 출시된 제품입니다. 현재 25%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오픈박스된 제품이라고 적혀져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단순 변심으로 반품된 제품이라거나 아니면 박스가 손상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 종류 같은 경우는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1350불이라고 하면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보이고, 배송대행지 비용 30불 정도 잡는다고 했을 때 1500불 정도가 최종 비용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곱하기 1100원 하면 현재 166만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맥북 에어 같은 경우도 요번 연도에 출시된 제품인데 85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픈박스된 제품 아니고 새 제품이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850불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850불 곱하기 1.1에서 부가세 포함시키고 더하기 30불 정도 하시면 965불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1100원 곱하면 100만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공구 종류들 세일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드릴 세트고 하나는 드릴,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전동 드라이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리퍼 제품입니다. 리퍼 제품인데 현재 95불에 판매되고 있고 10% 세일도 적용받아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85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저렴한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세그웨이 나인봇입니다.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고 드리프트 W1이라는 제품이고 제가 이전에 이 제품 구입해서 리뷰하는 영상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현재 아주 저렴하게 199불 99센트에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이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성인분들이 타고 다녀도 충분한 제품이고 아이들 타고 다니면 아주 좋아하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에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되는 정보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는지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애플 에어팟 프로 제품 현재 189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가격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월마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해가지고 170불 정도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됐고 아직 그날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여기 사이트가 가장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아마존에서 운영을 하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까지 나온 가격 중에서는 최저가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아이패드 종류들 가격이 공개되어 있고 현재 최저가로 떨어진 사이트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코 사이트 구입이 쉬운 사이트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격만 참고해 두시고 보여드린 이 가격으로 아마존 사이트에 나오면 그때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아이패드 32기가짜리 제품이고 8세대 요번 연도 출시된 제품입니다. 현재는 최저가 가격으로 떨어져 있는 280불 정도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비슷한 가격으로 아마존 사이트 바로 뜰 것으로 예상됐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128기가짜리 제품 같은 경우도 현재 40불 정도 세일된 360불 정도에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들어가서 보시면 32기가짜리 330불에 판매되고 있고 128기가짜리 제품 같은 경우는 400불에 이렇게 정가로 판매되고 있는데, 이렇게 다른 사이트에서 세일 나오면 아마존 바로 따라서 가격 낮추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 그 정도 금액으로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랙프라이데이 당일에는 세일 정보 공개되지 않았는데 더 많은 세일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베스트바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 에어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베스트바이 사이트 같은 경우도 구입이 굉장히 어려운 사이트이기 때문에 가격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구입은 아마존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64기가짜리 제품 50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마존 사이트에서 보시면은 64기가 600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100불 정도 저렴하게 이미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갤럭시탭 S6 같은 경우는 검정 색상 같은 경우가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원래 가격 650불짜리 제품인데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마존에 이미 세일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그래서 동일하게 이렇게 480불에 현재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신용카드 아마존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계신 카드사 들어가셔가지고 아마존 구입하실 때 어떤 혜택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혜택 만약에 찾으신 분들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다음 영상에서 정보를 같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그리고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